낮 기온이 올라가는 오월 중하순이 되면 중부 지역에서는 감자줄기가 무럭무럭 자라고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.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물을 적절히 주는 것입니다. 삼, 사월에는 비도 자주 오고 물을 주지 않아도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그러나 오월 감자밭에서 꽃이 피고 감자가 점차 커질 때 물을 많이 주어야 합니다. 감자밭 흙을 손으로 만졌을 때 너무 수분이 많거나 질척하면 물을 주지 않아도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물을 줘도 됩니다. 수확기 막판까지 수분이 어느 정도 공급되면 감자가 잘 큽니다. 감자를 수확하기 보름 전까지는 물을 주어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일부 농가는 감자가 썩을 것을 우려해 수확 한 달 전부터 물주기를 중단하는 경우도 있지만 수확 보름 전까지는 물을 줘도 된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. 요즘 주로 심는 감자 품종은 수미와 두백입니다. 두백은 정상적으로 크게 하려면 파종한 뒤 백오십 일이 지난 뒤 수확을 해야 합니다. 그러나 대부분 파종 백이십 일 정도에 수확하게 됩니다. 두백은 칠월 초에 대부분 수확하고 더 늦어지면 대부분 썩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물을 제대로 주면 그만큼 감자가 빨리 클 수 있습니다. 감자는 장마 시기를 정확히 예측하며 수확을 해야 합니다. 장마가 시작돼 비가 너무 많이 오면 비를 맞으면서라도 서둘러 수확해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감자가 대부분 썩게 됩니다. 감자를 심을 때 싹을 잘 틔워서 심으면 수확 시기를 앞당길 수 있습니다. 칠월 초부터 장마가 시작되면 다행이지만 유월 초나 유월 이십일부터 장마가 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. 평균적으로 유월 이십삼일부터 칠월 초까지 비가 많이 옵니다. 물을 줄 때는 밭고랑 사이에 주는 농가도 많습니다. 그러나 고랑에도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안 됩니다. 고랑에 물을 적당히 주어야지 고랑이 넘칠 정도로 주면 감자가 썩게 됩니다. 꽃이 피고 얼마 안 됐을 때 물을 주어야 합니다. 너무 웃자랐을 때 물을 많이 주면 해로울 수 있습니다. 감자꽃이 피었을 때 물을 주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. 일반적으로 밭에 물을 줄 때는 스프링클러를 사용합니다. 꽃이 피었을 때 효과가 가장 좋습니다. 밭에 꽃이 피었을 때 물을 주는데 주의할 사항은 한낮에 너무 뜨거울 때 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. 호스 안에서 낮에 기온이 크게 올라가 뜨거워진 물을 주게 되면 감자 줄기가 타 죽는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한낮에 더울 때는 물주기를 피하고 아침이나 저녁에 물을 주어야 합니다.
감자꽃을 따는 것은 감자 생육에 좋다는 의견과 딸 필요가 없다는 의견으로 나눠져 논란이 이어져 왔습니다. 이에 대해 감자 재배 전문가들은 꽃을 반드시 딸 필요는 없다고 강조합니다. 감자 줄기가 여러 개 자라는 경우도 솎아줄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. 굳이 꽃을 따주고 줄기를 솎아주는데 노동력을 투여하는 것보다 그냥 둬도 잘 자라니까 다른 일을 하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주장합니다. 차라리 감자꽃이 지고 난 다음에 물이 많이 필요할 때 물을 한 번 더 주는 게 효과가 있습니다. 재래종 품종의 감자는 꽃을 따주면 잘 자랐습니다. 그러나 요즘 나오는 품종들은 특히 수미 감자 같은 경우 조금 지나면 꽃이 저절로 다 떨어져 버립니다. 재래종 품종들은 꽃을 따주면 영양분이 꽃보다 감자로 이동해 효과가 있었지만 요즘에는 감자밭에서 꽃을 따는 시간에 다른 일을 하는 것이 인건비를 아낄 수 있는 것입니다. 요즘 감자는 환경이 좋으면 꽃이 피고 여건이 안 맞으면 꽃이 안 피게 돼도 잘 자랍니다. 감자 농사는 꽃을 따주는 것보다 비닐을 씌우고 감자를 심은 뒤 꽃이 필 때 적절히 물을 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